일 년이 진짜 빠르다. 벌써 또 왔어. 가자! 자, 신나는 내리막 시작. 아, 이제 곧 고기 주는 곳인데 고기를 먹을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 아, 여기 원래 고기 있는 자리인데 오늘 고기가 없네. 김홍수 노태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날씨 너무 좋다, 그치? 가자! 준이야 가자 가자! 형님 가자 화이팅! 자, 여러분 눈 깜짝할 사이 반환도입니다. Let's go! 갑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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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다. 홍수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삼 점 오 정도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고기를 이제 구워주네. 끝나니까 고기 구워주고 있어. 아, 이거 못 먹겠다. 가자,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언덕 가자! 저는 오늘 사십이 분 완주 성공 화이팅! 네. 아.